하나님 앞에 옳은 길을 가는 사람, 그 사람이 그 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의 미래가 어디에 있는가? 저는 크리스찬에게 있다고 믿는 것이 그 고리를 끊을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용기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런 믿음의 용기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는 일, 이거 하나님 앞에서 아니라고 하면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용기. 제가 교회에서 정치적인 얘기 잘 안 합니다. 여러분들 보기에 제가 어느 당 성향인 것 같아요. 저 그런 얘기 잘 안 합니다. 어느 당이든 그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누구를 지지하던 그것 때문에 교회가 절대로 갈라질 수 없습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을 보고 나온 사람들이지 정당을 보고 나온 사람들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사람이 와도 도지사 후보가 오고 국회의원 후보가 와도 교회에서 인사를 시키지 않는 이유, 우리 교회는 정치적인 교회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 교인 중에 믿음 있는 사람이 정치한다고 하면 전 소개시킵니다. 왜? 당이 문제가 아니에요. 민주통합당이든 새누리당이든 무소속이든 믿음 있는 사람이 하면 저는 밀어줍니다. 왜? 믿음이 있는 사람이 뭔가 해야죠. 용기 있게 해야죠. 그런데 정치인들을 보면, 여러분 요번에 총선 대선이 있는데 기준은 하나 제가 말씀드려요. 누구 뽑으라고 그런 얘기 안 하겠는데 용기 없는 사람은 뽑지 마십시오. 용기 있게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사람, 조금 내가 해를 받는 것 같아도 옳은 길이라고 그 길을 가는 사람, 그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 기준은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예수 믿는 교회 다닌다고 아무나 뽑지 마세요. 교회를 다니는 것과 예수를 믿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교회를 아무리 다녀도 하나님의 뜻대로 그 길을 가지 않는 사람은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우리들이 뜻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설 수 있는 사람이 되는가? 뭐 정치인하고 성직자하고 또 의사, 또 이렇게 경제인, 이렇게 배를 같이 타고 가다가 배가 전복됐대잖아요. 그때 누구를 제일 먼저 구해야 돼요? 정치인. 왜냐하면 오래 놔둘수록 물이 많이 오염되기 때문에 정치인부터 구해야 된다잖아요. 제가 정치인들을 욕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정치가 그렇게 됐다 이 말이에요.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생각하면 저는 여기 이 가운데 있는 분들 중에도 정치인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다니엘처럼 뜻을 굽히지 않는 정치인이 나와야 되는데 조금만 이권이 있어도 깨어지고 넘어지고 그렇게 더러운 것들에 들어가는 사람들 때문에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서지 못한다면 그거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을 무서워하고 하나님 앞에 뜻을 꺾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필요하지 않겠는가?